안녕하세요. 무속의 재해석의 무당 혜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신들이 이제 이렇게 많이 나타나게 된 배경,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은 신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었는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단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우리는 이제 원시 시대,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원시 시대에서 씨족 사회로 돼 있고 씨족 사회에서 부족 사회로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위가 가면 갈수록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들을 통제할 수 있는 어떠한 장치가 필요했는데, 이들을 통제를 하려고 하니 사람이 내가 통제를 하면은 나보다 힘이 더 센 사람이 제 말을 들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넘어선 어떠한 존재에 의탁을 해가지고 의존을 해가지고 씨족과 부족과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을 얻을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부터 무당들이 신의 음성을 듣고 신의 계시를 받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바로 이러한 현상 때문에 그렇고요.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내가 100명의 사람을 이제 통솔을 하고 저 높은 산을 넘어가야 돼요. 얘들아, 저 높은 산을 넘어서 내려가면 저기에 우리가 다시 터전을 만들 수가 있어. 그렇게 우리가 저 높은 산을 넘어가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찬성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반발을 하는 사람도 있고 저 사람을 넘어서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통제를 하고 이 사람들이 내 말을 듣게끔 만들려고 하면 나를 넘어선 어떠한 존재에 내가 의존을 할, 그러다 보니까 얘들아, 내가 신의 음성을 들었는데 저 산을 넘어가면 저기에 우리가 다시 터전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는 저 산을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지만 돼. 내가 그렇게 들었어, 신한테서. 이렇게 하면 신의 음성을 들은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의 말을 따르기 시작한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권력을 가지기 위한 수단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다가 이제 씨족 사회에서 부족 사회로 바뀌고 이 부족이 큰 나라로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권력 구도가 바뀌고 정치적인 세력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러한 신들이 더 많이 탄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왕권이 바뀔 때마다, 왕이 바뀔 때마다 모시는 신들이 다양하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같은 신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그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산에 가더라도 그것을 느끼는, 산신을 느끼는 형태는 다 다르듯이 이렇게 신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같은 신이라도 다 다르게 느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A라는 사람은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 이 사람들 중에서 누가 권력을 잡느냐에 따라서 신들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분별한 신들이 계속 나타나게 된 거고, 그리고 인간이 나보다 신이라고 해야 믿음이 생기고 신앙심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70년대 자동차가 처음에 나왔을 때 엔진신이 있고 바퀴신도 있고 해당하는 부위에 다 관장하는 신이 있다고 믿었어요. 이거는 어리석은 현상이라기보다는 그 문화 자체가 그때 그 시절에는 그게 보편적인 믿음 체계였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문화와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러한 현상은 아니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그러한 것들이 많이 퇴색되기 시작한 거지, 그때 그 시절에는 그게 정말 있다고 믿었어요. 믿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음식을 바치고 고사를 지내고 제사를 지내고 경을 읽죠. 그래서 이러한 신들이 지금 너무 많잖아요. 정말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정말 신들이 정말 많고, 거기에 대해서 관장하느냐, 화장실 신, 변소신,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주방신, 조왕신, 텃대감, 성주신, 이러한 그 개념들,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어느 하나의 분야를 관장하는, 담당하는 신이 있다고 믿었고, 그 신의 노여움을 타면 우리한테 좋지 않은 영향이 미친다고 이제 믿었던 세대였어요. 물론 지금도 그런 게 있어요. 없지 않아 있어요. 어떤 일이 이사를 했는데 이사를 하고 나서부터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이 있고, 이사를 하고 난 후로부터 일이 풀리지 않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현상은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무속에서는 아, 이게 성주신이 너랑 안 맞는다, 아니면 텃대감이 지금 노했다, 텃대감을 달래주어야 해. 무속은 이게 보편화예요. 기본이 언어적으로 믿음 체계가. 밖에 나가면 무슨 개소리냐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무속의 틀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러한 것들은 다 있는 거예요. 사실이란 말이에요. 진실이고. 아무튼 신들은 이러한 식으로 해서 계속 생겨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많은 신들이 있죠, 지금. 그래서 이 신들의 이름을 아는 것도, 근데 이 신들이 그냥 신이 아니잖아요. 이 신은 뭘 담당하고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떠한 일을 해내셨고 어떠한 것들을 하셨다. 또 거기에 맞는 직무들이 다 있어요. 불교에서도 보면 불보살들이 보면 다 각각의 능력이 있잖아요. 지장보살, 아미타, 무속에서도 그러니까 조왕신이 있고 성주신이 있고 텃대감이 있고 가택신이 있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권력 구도에 따라서, 부서 권력 따라서 신들도 이런 권력 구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맞는 권력 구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A라는 회사에 가면 대표이사가 있고 이사가 있고 그 밑에 각각 부서가 있고 부서에 부서장이 있고 그 부서장에서 밑에서도 일하는 부장이 있고 과장이 있고 대리가 있고 사원이 있듯이, 이런 무속세계에서도 그냥 신이라기보다는 이런 부서를 나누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다 카테고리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신의 서열이 존재하기 시작한 거죠. 또 어떤 면에서 옥황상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서열이 있잖아요. 근데 이 서열은 하면은 우리 지금 현실 세계에 있는 권력구도, 부자와 가난한 자, 부자층, 중산층, 서민층이 있듯이 이 무속에 대한 신들도 이게 다 이렇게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높은 신을 받으면 좋다라는 개념이 나도 모르게 무당들한테 들어가 있는데, 높은 신을 받아서 줬어요. 내가 그 능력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아무리 높은 신이 와도, 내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돌 무더기 모아봤자 돌 무더기예요. 이 말의 뜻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신이 와도 내가 돌이면 그냥 돌이에요. 아무리 낮은 신이 와도 내가 다이아하면 다이아. 그래서 신의 직급, 서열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내가 현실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제가 공부를 하면서 제가 변하고 있는 거고, 이 변화에 맞춰서 신들도 변화되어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신들은 정치 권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들이 태반이다. 신은 원래 자기 이름을 이렇게 불러라 저렇게 불러라 얘기를 안 해요. 인간들이 그렇게 부른 것 뿐인 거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받아들여서 그런 식으로 형태를 붙이고 그런 식으로 직급을 붙이고 그런 식으로 직무를 붙여서 자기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카테고리화를 시킨 거예요. 인간은 카테고리화를 시키는 게 기본 습성이에요. 사과, 배 이런 것들을 통틀어 가지고 과일이라는 카테고리, 좀 더 높은 카테고리에 넣듯이 이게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그게 가능하게끔 되고, 너무 많은 그런 것들이 일일이 하면 나무는 그냥 나무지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나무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안 하잖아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 저건 소나무고 저건 잣나무고, 하지만 소나무 잣나무의 특색을 버리고 나면 그냥 나무잖아요. 신들도 똑같아요. 조왕신이 있고 가택신이 있고 터주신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그냥 신이고, 이 신들이 소나무 잣나무처럼 그 특색을 갖추고 있다라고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카테고리화를 한 것뿐이고, 이러한 것들은 정치 권력에 의해서 사람을 다스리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신심을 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믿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 보면 세뇌를 시키기 위해서 신이 있다라는 것 자체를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떠한 현상들을 만들어내고 이것을 믿게끔 만들어내고, 그래서 자기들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모실 수 있게끔, 예. 모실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만든 것밖에 없어요. 네가 날 모셔라 그러면 누가 모셔요? 근데 내가 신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니까 너는 나를 모셔야 돼. 옛날에는 그게 됐단 말이에요. 지금도 그러한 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보면. 근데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너무 세뇌를 당하면 그 세뇌에서 벗어나기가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한 줄평. 신은 정치 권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들이 태반이다. 신은 그냥 신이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재해석을 해가지고 한번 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